본 프레젠테이션은 아, 사건 개요에 대한 부분들, 사건 사고 추이, 그리고 이어서 현재 활동 사항들, 그리고 마무리 활동에 대한 성과, 그리고 이어지는 향후 저희들의 이천이십오 대, 이천이십오 년 이십오 대 한인총연합회의 에, 앞으로의 향후 계획 내용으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인동포 안전대책기금 모금 골프대회 개요 보고입니다. 앞쪽에 보시면 지난 삼월 십일일 말라떼 지역에서 발생한 사건입니다. 이어서 지난 사월 이십일일 에스비에스 뉴스에 방영된 실상황 중계상황입니다. 한국인 관광객 필리핀서 강도 총격의 사망. 네, 이 두 건의 사건으로 인하여 저희들이 현재, 아, 추세상으로 보았을 때 관광객의 감소, 경제의 위축, 이러한 부분들에 직접적인 노출이 된 것이 사실이며, 또 이러한 부분 때문에 여러, 어, 필리핀에 생활하시는 한인, 한인 동포분들이 에, 위축감과 또 자긍심에 조금이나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사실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이천이십오 년 사건 개요에 대한, 사건 내용에 대한, 어, 추이치를 보면 본 자료는 대한민국 대사관에서 필리핀 정부 측에 전달된 자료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선 통계 자료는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오월 십칠일까지의 사건 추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 자세한 사항은 개인정보가 포함되어 있으므로 사건의 개별 건수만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윗단에 있는 것은 우선 살인 사건입니다. 살인의 형태. 두 번째는 납치의 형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아, 강도 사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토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 전체 총, 어, 사건 개수는 현재, 어, 살인의 경우 두 건이, 두 건이 현재 발생한 상태고요. 그 다음에 납치의 경우가 작년에 비해 세 건으로, 한 건에서 세 건으로 올라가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아울러서, 어, 강도 사건이, 강력한 강도 사건이 이천이십삼 년 이후 이천이십사 년과 오 년 급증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토탈 현재 전체적으로 봐서는 이천이십오 년도 강력 사건이 십팔 건 한인 동포를 대상으로 발생되었습니다. 최근에 사건 추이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 이백육십이 건의 피해자가 신고된 이후에 한국인 관련 사건, 사건 건수는 매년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아울러 한국 국민에게 영향을 미치는, 한국 국민이라면 한국에 있는 국민을 얘기하는 거죠. 관광객을 포함하겠습니다. 한국 국민에게 영향을 미치는 중범죄 또한 증가 추세를 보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올해 현재까지 납치 사건이 두 건, 세 건 발생하여 지난 오 년간 가장, 가장 많은 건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또한 총기를 이용한 무장강도 사건은 이미 상반, 상반기에 열한 건 발생하여 지난 오 년간 가장 많은, 많은 건수를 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아, 총기를 이용한 살인사건은 두 건 발생하였으며 모두 전년과 동일한 수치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사항을 들어보시게 되면 앞서 아, 실방송되었던 한국 방송에 실방송되었던 두 가지 결정적인 사건으로 인한 영향이 현재 크게 미치고 있는 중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구일 말라테 지역 총기 강도 사망 사건이 발생하였고요. 아울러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 앙겔레스 지역 총기 강도 사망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기타 다수의 총기 강도 사건이 지역을 가리지 않고 그나마 안전하다고 판단되었던 마카티, 비지씨, 파사이 지역을 통틀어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들이 이런 한인 총계를 보면서 또 사건의 추이를 보면서 한인총연합회에서 총력을 다하여 관심을 가지고 있고 또 노력하고 있는 부분은 바로 신속한 사건 처리에 대한 요청 및 예방 협력입니다. 신속한 사건 처리에 대한 부분은 뒷면에, 뒷부분에서 저희가 결과로서 보여드리겠습니다만, 이러한 사건 사고들이 조속히 처리된다는 말은 범인 검거에 있겠습니다. 이 범인, 범인 검거를 위한 적극적인 정보 제공, 아울러 협조, 이러한 부분은 필리핀 정부와 한국 대사관 사이에서 적극적인 공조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부분을 강력하게 요청하고 있고 또 그러한 부분이 실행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한 부분에 대한 결과 부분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울러 민간 차원에서 본다면 바로 한인총연합회의 민간 차원의 역할입니다. 한인총연합회에서는 예방에 협력하고 있으며 이 사건 사고가 일어난 이후에 민간 차원에서의 조치 부분이 바로 민간, 즉 한인총연합회를 대표하는 다른 민간 단체에서 하고 있는 활동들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사항들을 보면, 네, 다음 슬라이드. <clears throat> 먼저 지난 삼월 오일 필리핀 국립경찰청을 예방하였습니다. 삼월 상반기를 시작하면서 필리핀 국립경찰청장을 직접 방문하여 한인사회에 대한 사건 사고의 경각심을 이끌어내고 또 그러한 부분에 한인 동포들이 많은 관심과 한인, 한인 동포들이 현지에서 이 거주하고 체류하는 부분의 안전 확보는 가장 우선시되어야 할 부분이라는 것을 경찰청장 방문과 경찰청장 예방을 통해서 강조한 바 있습니다.
아울러 지난 사월 십일에는 안타깝게 사망한 말라떼 총기 사건 발생 이후 신속한 대처를 통해서 제, 재외 공관인, 제, 재외 공관인 재필리핀 대한민국 대사님, 총영사님과 함께 아울러 필리핀 중부 전체 에, 비즈니스 디스트릭 경찰 총재를 모시고 대한민국 대사관에서 관련 기관과 함께 단체장님들과 함께 아, 재외국민 보호를 위한 안전간담회를 신속하게 제시한 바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지난 삼월 구일 발생했었던 말라떼 지역에서 발생했던 부분들에 대한 신속한 조치를 또 다시 한번 강조했었고요. 이러한 조치를 통해서 인력의 배치 증가, 그리고 인력 증가만이 아니라 아, 나머지 오토바이 아, 단속, 그 다음에 교통방지턱 설치, 이러한 부분들을 수차례 지속적으로 요청하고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항상 저희가 연례적으로 연 사 회, 연 팔 회 개최하고 있는 상반기에 개최했던 한인동포 생활안전 세미나입니다. 안티폴로 지역에서 개최가 되었고요. 백여 명의 한인동포분들을 모시고 생활안전에 관련되는 부분들, 사건 사고 예방, 재난재해 대책, 비아이알, 세무 관련, 그리고 이민 노동 관련 한 세미나를 개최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세미나들은 하반기에도 계획이 되어 있으며 연중 팔 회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또 하나의 저희가 대외 협력 관계에서 민간, 민과 관이 협력하여 만들어낸 하나의 성과라고 할 수 있는 지난 오월 십육일 대통령 직속 반부패 조직범죄 전담위원회와의 한국인 대상 범죄 방지 대책회의를 개최하였으며 참가한 바 있습니다. 이는 저희에게 또 다른 안전에 대한 사고에 대한 필리핀 정부 측에 전달할 수 있는 최고위측 간부회의가 대책회의가 되었습니다. 이는 어, 지난 어, 사월 이십일 발생한 앙헬레스 사건에 대한 후속 조치이기도 합니다. 여러 단계에 걸쳐서 범인 검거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어, 본회의를 통한 예배, 이게 본회의가 이게 예비회의였고요. 사월, 아, 오월 십육일 날 예비회의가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대한민국 대사관, 아, 상승만 총영사님 이하 여러 사건 영사님 네 분과 함께 대통령궁, 대통령 직속 반부패 조직범죄위원회를 찾아가서 이분들과 함께 우리의 지금 현재 상황, 어떠한 부분들이 한인 동포 사회의 경제적인 위축을 가져왔는지 오해가 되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한국의 정치 상황, 또 한국의 다른 상황들이 마치 필리핀 관광객의 감소, 필리핀 한인 동포의 위축감을 불렀다는 오해의 소지도 이곳에서 그러한 부분이 정확하게 지적이 되고, 이러한 부분보다는 현재 일어나고 있는 강력 사건에 대한 아, 방송, 강력 사건에 대한 언론 보도, 이러한 부분들이 관광 인원의 감소, 이러한 부분을 불렀다고 저희들은 주장한 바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아, 결과로서 저희가 전국 전국 경찰청장 대상 아, 실, 아, 실무회의가 개최된 바 있습니다. 뒷면에서, 아, 뒷장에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오월 십칠일 한인동포 생활안전 합동 세미나를 개최하였습니다. 보통 합, 하, 안전 세미나, 생활안전 세미나라 하면 저희가 한인 지회, 한인 지역을 아, 돌면서 저희들이 했었는데요. 이번 부분은 오월 십칠일에는 앙헬레스 강력 사건이, 관광객 총기 사건이 발생했던 앙헬레스 지역에서 중부루손 한인회와 합동으로 세미나를 개최하였습니다. 물론 중부루손 한인회에서 안전 세미나를 지속적이고 또 많은 일들을 해오고 계시지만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한인총연합회와 협력하여 저희가 오월 십칠일 전체 한인 동포를 대상으로 특히 중부루손 한인회와 협력하여 합동 세미나를 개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오월 이십일 긴박하게 저희가 필리핀 관광부 장관 예방을 마쳤습니다. 이러한 관광부 장관의 예방은 직접적인 생활을 하고 있는 한인 동포를 대표 대리하고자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즉, 이러한 강력 사건이 정부 한국 측에 알려지고 이거, 이러한 부분들은 직접적으로 관광객의 감소 그리고 예약률의 저하 약 아, 실질적으로 십팔 퍼센트 정도, 제가 공식적으로 관광부청 요청으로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십팔 점 오 퍼센트 정도의 관광객 감소를 보이고 있는 것이 통계적으로 나와 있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광부 장관을 예방하여 관광부 장관께서 가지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저희가 조금 더 적극적이고 이러한 관광객의 감소는 필리핀 대상만이 아니라 여기 현지에서 하고 있는 필리핀 한, 한인 자체에도 커뮤니티에도 막대한 영향을 끼치니 이러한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홍보해 주시고 어, 사건에 대한 예방과 조치에 협력을 해달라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담삼만 말씀드리면 바로 중앙에 계시는 어, 지금 어, 관광부 여자 장관이시죠. 장관님께서는 저희 어, 어, 대사님하고도 굉장히 또 친분이 있으셔서 이러한 부분을 적극적으로 대통령궁에 또 어, 홍보를 해 주셨고 안전에 대한 조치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어지는 결과가 나왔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바로 오월 이십이일 대통령 직속 반부패 조직범죄 전담위원회 한국인 대상 범죄방지 전국경찰 실무회의가 개최되었으며 이곳에 대한민국 대사관의 총, 장승만 총영사 및 필리핀 한인총연합회 윤만영 회장님께서 참석을 하셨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전국 광역시, 전국 도시, 주요 도시 이십사 국의 그 이십사 개 도시에 있는 전국 경찰청장의 지역청장이 참석하는 아, 아, 온라인 줌을 통해서도 아, 중계가 된 아, 전국 경찰 실무회의가 개최되었습니다. 이 개최된 회의에서 저희가 요청하는 강력한 조건들이 한인사회, 동포사회뿐만이 아니라 현재, 현지에 있는 외국인들 전부가 안전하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는 사회가 조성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부분들이 아, 이루어져야 한다, 어떠한 부분의 조치가 필요하며 협력이 필요하다 하는 부분을 강력하게 개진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월 삼일 오늘 이렇게 한인동포 안전대책 기금 마련 골프대회를 성대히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외 협력의 성과로는 먼저 가해자 검거 및 엄중 처벌을 약속받았습니다. 아, 지금 앞서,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통령 직속기관위원회로부터 어, 협력이 된 건데요. 가, 어, 가해자 검거 및 엄중 처벌, 그리고 한국인 밀집 지역 앙헬레스, 마닐라, 세부 경찰 순찰을 강화하는 것을 협약하였습니다. 아울러 납치 사건 발생 시 가해자는 반드시 체포해야 된다 한다는 그러한 약속을 전국 경찰관들과 함께 하였고요. 구체적인 사안으로는 과속 방지턱 설치, 범죄 다발 지역 씨씨티비 설치 및 유지관리, 범죄 다발 지역 가로등 설치, 아울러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관급, 관에서의 협력보다 아울러 협력과 함께 사건 사고 발생 시 민과 관이, 즉 한인총연합회를 중심으로 하는 모든 단체가 함께 네트워크를 구성할 수 있는 기초적인 아, 협력체를 구성하는 것에 합의했다는 것에 무엇보다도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방조치에 따라, 예방의 결과에 따라서 앞으로 향후 한인총연합회에서는 민간 차원에서의 예방, 예방 및 조치 협조를 강력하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기금 마련 이후에 한인총연합회에서는 한인 동포분들과 함께 모든 각 직능단체들과 함께 지역 한인과 함께 지역별 한인동포 생활안전 세미나를 개최하며 적극적으로 더 많은 횟수의 안전 세미나를 진행하겠습니다. 아울러 필리핀 입국공항 안전여행 캠페인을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회 진행되는 상반기, 하반기 진행되고 있는 관광객 대상의 입국공항 안전 캠페인은 전국 공항 네 개 공항에서 더 확대하여 더 자주 할 수 있도록 여러 지역과 함께 공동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아울러 필리핀 공공기관 대외협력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경찰청, 그 다음에 반부패 범죄조직위원회, 그리고 상, 상기화된, 상설화된 기구를 구성해서 진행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지금 현재 한인총연합회 사건, 아, 해외동포 안전위원회에서 담당하고 있는 사건 사고 후속 조치 지원 강화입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장례 절차, 그 다음에 대사관 신고 절차, 그 다음에 한국으로 나가, 넘어가는 절차, 이러한 부분에 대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 지원들이 좀 더 강화되어 지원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이러한 부분들이 한국에도 잘 알려져서 저희가 결코 안전한 지역으로, 필리핀 지역으로 홍보가 되고 그것이 바로 저희 경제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부분으로 발전할 수 있게 저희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우리의 생활 모두의 안전이라고 생각합니다. 필리핀 한인동포 안전을 위해 안전기금 모금 행사에 함께해 주신 한 분 한 분께 대단히 감사한 말씀드리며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리핀 뉴스룸은 필리핀 한인 동포사회의 소식을 전하는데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